결과 알려주세요, 결과. 아, 세훈님. 자, 결승전 갑니다. 뮌헨님과 세훈님. 자, 두 분 다 명예전당에 올려드릴게요. 준우승 또. 자, 최선을 다해서 좋은 경기 부탁드립니다. 아, 세훈님 엄청 잘하세요. 고수야. 자, 뮌헨님 또 잘하시죠. 자, 두 분의 대결 기대할게요. 자, 이, 이거 끝나고요. 새로운 토너먼트 진행할게요. 새로운 토너먼트. 자, 바코드님 안녕하세요. 자, 갑니다. 아. 자, 갑시다. 자, 지금 끝난 얘기는 어쩔 수 없죠. 안타깝습니다. 저도 안타까워요. 아. 이런 그 좋은 그 카드를 내가 터뜨리다니. 아. 네, 알겠습니다. 자, 갑시다. 자, 팀은 지금 세훈님은 순수 세비야. 지금 좋은 소식은 골키퍼, 골키퍼 죽었어요. 골키퍼 죽었어. 자, 그리고 이쪽 미인, 어, 단일팀 대결이야. 단일팀 대결. 야, 이거 쉽, 흔치, 흔치 않은데? 이런, 이런 결승전은 흔하지 않죠. 자, 마크 피파님 안녕하세요. 자, 갑시다. 과연 누가 이길지 궁금하네요. 자, 이 게임 끝나고 새로운 토너먼트 진행하겠습니다. 자, 디그니온쇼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늦게 오신 분은요, 추천과 즐겨찾기, 추천과 즐겨찾기 해주세요. 아, 생각해보니까, 저 뭐야? 강화하고 이거를 같은 화면에 동시 진행할 수 있는 방법이 있네. 그걸 생각 못했네. 아, 앞으로 그렇게 했다. 저, 좋은 생각이 났다. 아, 미안해요. 내가 레디 안 눌렀네. 미안해요. 저, 저, 매일 오후 네 시에 일 부 시작하고요. 일곱 시에 이 부 시작합니다. 자, 일 부 시작과 동시에 토너먼트 진행하고요. 이 부 시작과 동시에 토너먼트 진행하고요. 자, 말씀드린 순간 시청 인원 스무 명 넘었네요. 스물한 명. 감사합니다. 자, 결승전 진행하죠. 갑시다. 자, 제가 말씀드렸지만 지금 세훈님, 그러니까 세비야 골키퍼가 지금 완전히 컨디션 죽었어요.
시끄러우니까 미스할 수도 있어요.
자, 이거 은근 커요.
네, 저희도 중계하다가 입에 김이 들어서 좀 실수할 수 있으니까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되냐, 당연히 되죠. 자, 전판 했던 분도 하셔도 됩니다.
네.
몸을 날려서 공을 잡아냅니다.
자, 누구든 참가 가능한, 자, 비제이 열이형 토너먼트.
이반 라키티치,
자, 누구나 가능하고요. 우승하신 분에게는, 자, 명예전당에 들어가는 영광과 유튜브에 제가 결승전 경기를 올려드립니다.
네그레도, 사비올라. 태클, 아, 기술 좋은데요.
준우승자도 명예전당 들어가고요.
라키티치의 중간 차단. 프랑크 리베리,
자, 지금 뭐, 명예전당에 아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도 나중에 제가 뜨면은 엄청난 영광이 될 거예요.
이반 라키티치, 네그레도.
못 뜨면 어쩔 수 없고.
아, 환상적인 볼 컨트롤.
자, 갑시다.
다니 알베스. 패스의 강약 조절이 기막힙니다. 토니 크로스, 루카 토니.
자, 여러분 누가 이길 것 같으세요?
자, 공 없는 선수들의 움직임이 굉장히 좋군요. 리베리의 패스 시도 차단됩니다.
한번 예측해보죠.
마누 델모랄, 시즌 베스트 비톨로.
예, 메날두님 다음 판에 참가하시, 다음 판에 참가하시면 돼요. 다음 판에 자리 있어요.
자, 위협적인 공격. 하지만 수비가 잘 처리합니다. 받아줄 동료가 있는데요.
이런 경기는 첫 번째 골, 선제골이 굉장히 중요하죠.
다니 알베스, 하비에르 사비올라,
자, 세훈님은 전판에 우승하셨기 때문에, 맞나?
이반 라키티치,
아, 아니구나, 아니구나. 아직 우승 안 하셨구나.
비톨로. 네, 여기서 옵사이드가 선언됩니다. 선수 많이 났는데요.
자, 희, 희한한 징크스가 하나 있는데요.
물론 이제 공격수 쪽에서 수비수와 동일 선상에 있었다라고 한다면 온사이드였겠지만은 지금은 좀 앞서 있었어요.
우승한 사람이 연속 두 번 우승한 사람 아직 없어요.
옵사이드 맞습니다. 네.
자, 그런 면에서 두 분 다 우승 가능 확률이 높죠.
로벤, 토니 크로스. 자, 공 끌고 가면서 자, 주변에 줄 곳이 많습니다. 사비올라. 보통 바이에른 뮌헨 경기는 여유가 있는 편인데 이번엔 최선을 다해야 한다는 걸 잘 알고 있을 겁니다.
자, 아, 막았어, 막았어.
자, 공격팀이 잘 조율하고 있습니다. 빈틈을 찾아내지 못한. 네, 자, 페널티킥입니다.
어, 피케이네요, 피케이. 대박이네. 자, 세훈님 찹니다. 아, 아까워.
네, 자, 이번엔 키커가 침착했습니다.
자, 피케이는 넘어갈게요. 우리 볼 의미 없으니까.
자, 드디어 첫 골이 터지면서 일 대 영이 됩니다. 바이에른 뮌헨은 독일 축구뿐만 아니라 유럽 축구에도 정말 많은 족적을 남긴 팀인데 코칭 스태프, 선수들 모두 수준이 굉장히 높죠.
자, 패스 좋고, 자.
바이에른 뮌헨 하면은 독일 국가대표팀 전차군단의 선수들을 상당히 많이 배출해낸 그런 전통의 명가인데 최근에는요 다른 팀들이 굉장히 거셉니다.
아, 리턴 패스 갔으면 좋았을 텐데, 리턴 패스 못 갔네.
아, 조금 좀 어려운 상황이죠.
네. 이반 라키티치, 마누 델모랄, 비톨로. 자, 문전으로 올릴 기회입니다. 자, 열립니다.
자, 찬스, 찬스, 찬스. 아, 아깝다.
아, 관중들을 열광시킵니다.
노이어가 좋죠, 노이어가. 저, 저도 월배 노이어 쓰고 있어요.
전반전 종료됩니다. 득점 기회가 상당히 많았던 전반전이었는데 양 팀이 과연 오늘 우열을 가릴 수 있을지 의문입니다.
물론 부폰도 좋은데 노이어는 히든이 있잖아요.
네, 일단은 양팀이 어찌 보면 또 이제 그런 기회를 살리질 못했어요.
롱스로.
조금 전반전을 어느 팀이 앞서가기엔 좀 어려움이 있었는데 네.
롱스로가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도 굉장히 중요한 히든, 히든입니다.
후반전은 좀 지켜봐야 되겠네요.
스테판 은비아, 베르난도 나바로, 시즌 베스트 비톨로, 마누 델모랄,
근데 저는 그래도 노이어는 전설 아니고 그냥 싼 거 삼만 원짜리 노이어도 잘, 괜찮은 것 같아요. 가성비가 원체 좋은 카드라.
라키티치의 중간 차단, 프랑크 리베리, 토마스 뮬러, 토니 크로스, 루카 토니.
제가 오백짜리 팀에 그 노이어 십 노이어인가 공칠 노이어인가 삼 카 쓰는데 이십만 원도 안 하는데 전설만큼 막는 것 같아요, 진짜.
오우, 네, 이거는 공격수가 좀 밀렸는데요. 나바로, 비톨로, 이반 라키티치. 네, 그래도
아, 옵사이드.
사비올라. 자, 이건 글쎄요. <clears throat> 자, 옵사이드 같진 않았는데요.
주심이 잘 봤습니다. 아, 지금 아슬아슬하긴 했지만은 조금 먼저 들어갔어요. 네.
끊어냅니다.
어, 찬스, 찬스, 찬스.
네그레도 기회인데요. 자, 아직 위험합니다.
아, 아, 다행이다.
네, 멋진 플레이. 운도 따랐습니다. 공을 잘 잡았는데요.
선입이었던 것 같아요.
자, 과감하게 슈팅.
요즘 크로트가 많이 조, 뜨는 것 같아요. 좋다고 하더라고, 다들.
공 소유권이 넘어갑니다.
The winner of the Slap Up Meal in our Lucky Seat competition is seat G two two one.
알베스,
Congratulations, hit low.
하비에르 사비올라. 네, 끝까지 멘탈을 유지하는군요. 멋진 수비로 팀을 위기에서 구해냅니다. 세비야에게 코너킥 선언됩니다. 로벤,
와, 좋아, 좋아, 좋아. 아, 아깝다. 토니, 달리기가 역시 느려요, 토니.
시즌 베스트 크리호비아, 은비아, 이반 라키티치, 사비올라. 네그레도. 자, 수비 차단 시도합니다만 공격수 움직임이 좋습니다.
야, 위험하다.
자, 강력한 태클, 하지만 공 흘러갑니다.
자, 이제 시간 얼마 안 남았죠. 한 두 번밖에 공격 못할 것 같아요.
자, 동료 선수가 골 받기 좋은 위치로 찾아 들어갑니다. 루카 토니, 계속되는 패스 연결.
자, 미닌이 한 골 넣기를. 그래야 재밌죠. 우와, 좋아, 찬스.
아, 패스 좋은데요. 아, 골키퍼 망설임이 없어요.
아, 아깝다.
과감하게 달려들면서 잡아냅니다.
요거 끝나고 참가하세요. 자, 고래밥님 어서오세요. 자, 늦게 오신 분들은 추천하고 즐겨찾기 부탁드릴게요.
스테판 은비아,
추천하고 즐겨찾기.
프랑크 얀센, 토니 크로스, 뮬러,
예, 뭐 누구나 참여 가능합니다. 자, 오늘 피파 시작한 사람도 가능해요.
리베리, 사비올라,
저 또 저의 토너먼트의 특징은요, 강팀 먼저 탈락시킵니다.
네그레도.
강, 강팀끼리 먼저 붙여요. 못하는 사람도 우승할 수 있게.
자, 여기서 뭔가 나오나요? 자, 주심이 숨 드시지 않고 페널티킥 선언합니다.
아, 또 피케이네. 아, <laughs> 이거 참.
페널티 마크를 바로 가리켰습니다.
지금 피케이로, 피케이로 지금 두, 두 골 먹는 거예요, 이거 먹으면.
골!
아, 안타깝다. 그쵸?
이 대 영이 됩니다.
자, 지금 지고 있으니까 마음이 급했을 거예요, 아마. 미네님이.
자, 주심이 경기 중단 시간을 판단해서 대기심에게 추가 시간을 알려줍니다.
진짜 아깝죠? 아.
하비에르 사비올라.
근데 뭐 그것도 실력이긴 실력이지 어쩔 수 없는 거지.
자, 크로스 잘 올려야 될 텐데요. 위치 선정 좋습니다. 수비수 정면으로 향하는 공입니다. 좋지 않은 크로스. 비툴로. 자, 골을 노립니다. 슛!
와우.
세비야에게 코너킥 선언됩니다.
자, 슈팅 수도 지금 세비야가 많긴 많아요. 자, 이거 끝난 거, 나가면 끝날 것 같아요.
프랑크 리베리.
제 생각에. 시간 다 돼가지고. 자, 다들 고생하셨습니다.
네, 끝났습니다. 종료 휘슬 울립니다.
자, 다들 고생하셨어요.
상대팀의 공격을 아주 철저히
자, 세훈님 승리. 자, 세훈님이 우승. 자, 사 차 토너먼트. 자, 마지막, 열심히 해주신 모든 분들께 박수 한번 쳐주세요. 우승자 축하드립니다. 자, 여러분도 우승했을 때 그 시청자가 박수 쳐주면 기분 좋죠. 자, 자, 뮌헨님이, 세훈님이 우승하셨고, 자, 세훈님이 닉네임이 단일팀 갓새우. 자, 준, 준우승 누가 하시죠? 준우승 누구죠? 뮌헨님이 저기 누구죠? 아프리카 뭐예요? 아프리카 닉네임. 자, 나중에 챔피언스 리그 따로 할 겁니다. 왕중, 왕중왕전. 그때는 상품 있어야겠죠. 자, 앵드리아님 안녕하세요. 나가셨네. 자, 준우승, 뮌헨님 누구예요? 뮌헨님. 자, 뮌헨님 누구예요? 자, 뮌헨님이 누구예요? 뮌헨. 뮌헨님이 누구, 내가 뮌헨이다. 이렇게 써주세요. 아, 노땅 대도님이 뮌헨님이에요? 아, 엄청 잘하시는구나. 아, 맞다. 기억난다. 어제, 어제 제가 팀 따, 짜들었지? 아.